송은이님 사주에 대해서 어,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귀신도 놀라는 사주풀이입니다. 어, 송은이님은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사일 올해 오십일 세입니다. 사주는 태어난 연은 임자년이고요. 태어난 월은 임자월입니다. 태어난 날은 경자일입니다. 아, 이, 이 사주는 칠십칠 년 일월 사일 현재 오십일 세입니다. 사주에는 목화토 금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목화토가 없고 금수만 있습니다. 기존 사주풀이는 여자한테는 목의 역할은 재물이고 돈입니다. 화는 직업이고 남자입니다. 토는 공부도 되고 부모님 인덕 인복도 됩니다. 또한 이 사주는 금이 하나라 매우 신약한 식상격 사주입니다. 기존의 사주를 푸는 방법으로는 이 사주를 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, 저의 강남 철학관의 해인만 풀 수 있는 귀신도 놀라는 사주풀이를 할 겁니다. 기존의 사주를 공부한 도반들은 깜짝 놀랄 겁니다. 당연합니다. 이러한 사주풀이를 들은, 들어본 적도 없을 겁니다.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사주는 금과 수만 있습니다. 경, 경금은 큰 바위이고 임수는 매우 깊은 바다입니다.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바위섬입니다. 천간의 임수, 지지의 자까지 있어서 아주 매우 깊은 바다가 되는 겁니다.
암, 임수 바다에는 물고기가 너무 많습니다. 이 물고기가 다 돈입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수천억 원을 소유할 수 있는 큰 거부 부자의 사주입니다. 또한 임수는 역마살입니다. 물은 고이면 썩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활동적으로 움직입니다. 자수는 도화살이면서 식상입니다. 이 사주는 말하고 표현하고 소리내는 예능 도화기가 넘쳐 흐릅니다. 또한 식상사주는 엔터테인먼트의 다양한 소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다양한 끼와 노래, 말 등 엔터테인먼트 기질로 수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귀신도 놀라는 임창정 사주님 올린 거를 참고하세요. 또한 사업의 천부적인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겨울 사월에 태어났는데 사십구 세 대운부터 따뜻한 여름이 옵니다. 이때부터 추운 겨울 바다가 녹아서 바다의 물고기가 넘쳐 흐릅니다. 그 물고기를 건져 올리면 됩니다. 그게 바로 돈입니다. 돈이 넘쳐 흐릅니다. 큰 거부 수천억대 큰 부자 사주입니다. 부럽네요. 바다가 펼쳐져 있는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외로운 바다섬 사주입니다. 남자 보기 약한 사주입니다. 삼십육 세와 사십일 세에 결혼운이 들어와 있는데 다 실패했네요. 마지막으로 오십삼 세 결혼운이 들어오니 꼭 좋은 배필을 만나서 결혼을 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운은 나쁘지는 아니나 음력 팔월에는 내 돈이 나갈 일이 생기고 손재수가 보입니다. 스트레스 많이 받겠네요. 음력 구월부터는 좋아지니 조금만 참으시, 참으세요. 건강은 신장, 방광 등 여성에 관련된 병을 조심하시고 또한 혈액순환과 관련된 뇌출혈, 뇌일혈 등을 조심하세요.
이 사주풀이에 대해 궁금증이 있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분이나 사주 상담을 원하시면 상담 전화 주세요. 성실히 상담해 드립니다. 강남철학관 혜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